오천 원
안녕하세요. 이름이 뭐예요?
안녕하세요. 이름 뭐예요?
아니, 따라하지 말고 대답해줘.
안녕하세요. 그라선 닥터입니다.
어우, 그러시군요. 나이는 몇 살이세요?
딱, 그, 마흔 넷이요.
마흔넷이요?
네.
오, 동안이신데요. 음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지금 비 내리면 바다.
어, 그러게요. 비 내리는 거 우리 기다리고 있죠. 비 많이, 많이 내리네요. 비 내리는 거 찍고 싶다. 비 내리는 거 찍을게. 난, 난 엄마한테 얘기할 게 없어. 아, 맞다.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.
뭐, 그럴까?
취미는 뭐예요?
뭐?
취미, hobby, your hobby.
Swimming.
비밀, 비밀이요?
Swimming.
아, swimming. 오. 엄청 좋아하시군요.
바다는.
어, 좋아하시구나. 근데 뭐라고 했는지 못 알아들었어.
어떻게 그러면?
나도 바다 가는 거 좋아해. 엄마 바다 좋아해?
바다도 좋아, 죽는 것도 좋아.
아, 그렇구나. 엄마 근데 왜 필리핀 가서는 왜 수영 안 했어?
바다 옷 없어, 다니까.
<laughs> 아, 또 뭐 물어보지? 물어볼 게 없다, 아직. 생각나는 게 없어.
어휴, 비만 있네. 어떻게 나와야지, 그러면. 어떻게 갈래?
<laughs> 어떻게 할래?
<laughs> 예.
<laughs>
어떻게 가야지, 하는 거야.
어떻게 가, 그러면?
나, 선진, 선진을 엄마.
지금 많이, 많이 내려요. 음,
오늘은 문어 말랐으고 밥도 안 먹었잖아.
은하?
어.
아, 그러게. 은하 뭐 안 먹었는데. 돼지갈비 먹겠지. 집에 돼지갈, 집에 돼지갈비 얼려놓은 거 있어. 그리고, 어, 어, 엄청 많이 내리네. 그리고 나는 취미 얘기하라고 하면은 잘 모르겠어. 취미, 취미 티비 보기. 나 티비 보기 할래. 취미 티비 보기예요. 우리 둘 다 취미가 같아요. 그쵸? 엄마는 드라마 보기. 엄마 드라마 보기 아니야? 에이, 엄마 얘기해봐. 어? 응. 난 드라마 보는 거는 취미 아니고. 난 티, 취미 뉴스 보기. 엄마 그거 알아? 할머니 뉴스 보는 거 좋아했다? 비가 내려와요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비가 많이 내려. 우리 갇혔어. 마트 가, 우리?
어디가 비 많이 내라.
우리 그냥 집에 가자, 엄마.
어디가 비 많이 내라.
집에 가자, 집에.
많이 내라, 비.
그러니까 비 많이 내리니까 집에 가자. 어?
안 내, 조금 내려, 뭐.
아, 그치 생각을 안 해.
많이 내라, 비는.
아, 그냥 나 집에 가고 싶어.
아유, 왜? 조금 더 기다려.
아, 집에 가자.
왜?
아, 집에 가자.
그래. 혼자 자라.
집에 가자.
혼자 자라. 연결하려면 비니라.
저 머리카락 잘랐어요.
이거 좀 하라는 다.
좋죠? 예쁘죠? 이쁘지?